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저에게 카톡으로 이제 네 분 정도 수험 상담을 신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하나하나 찍어가지고 답변을 좀 드릴게요. 어, 첫 번째 수험생분들 질문입니다. 저는 내년 토목직 공무원 준비 중인 공시생입니다. 토목직 수험생의 특징이 전공 과목이 어려워서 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이제 합격컷이 상당히 낮습니다. 근데 문제는 전공 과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시간이 상당히 부족해져요. 그래서 공통 과목도 푸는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공통 과목 합격컷도 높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토목직 수험생들이 종종 시행착오하는 게, 우리는 합격컷이 낮으니까 과락을 넘길 생각으로 접근해야지 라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요령을 펴서 공부를 하니까 좀만 어려워지고 조금만 못 푸는 문제 나오면은 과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토목직 합격생들은 그냥 일반 행정직 준비하는 것처럼 타이트하게 준비를 합니다. 잊지 말할 것은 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전공 과목이 너무 어렵게 나와요. 그래서 부족한 시간 내에서 다른 과목도 빠르게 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과락을 넘길 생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과락이 아니라 그 이상이 나옵니다. 자, 현재 영어는 이십일 년 공무원 영어 시험 보면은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정도 받는 정도의 실력입니다. 그것도 확실히 아는 게 없는 완전 센 노베이스입니다. 영어 진도는 수능 영단어 일 회독도 못한 상태이고, 어, 어떠한 곳에서 문법 강의를 이십 강 정도 들은 상태인데 도무지 감이 안 잡혀 막막합니다. 오, 반대로 다른 네 과목들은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영어가 제일 급하네요. 지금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어, 제가 제공했던 단 일곱 시 끝난 쌩기초 문법 무료 강의죠. 이걸 보고 나서 로즈리 그래머 홀릭 삼천팔백 자와 천이분 평행, 어휘는 수능 영단어 이 회독하고 공무원 영단어 이렇게 최대한 하고 남은 기간 기출을 풀려고 합니다. 영어 공부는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괜찮을까요? 어, 일단은 제 독학거리는 링크로 공유해 드릴게요. 근데 문제는 영어 시험 봐서 이십 점에서 삼십 점이면 그냥 완전 노베이스예요. 근데 지금 시험이 내년 지방직이 뭐 오월이나 유월이라고 하면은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는 아마 독학거리를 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 점수대인 수험생들은 공부하면서 많이 막히실 거고 아마 많은 시행착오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반 수험생분들에게는 독학거리를 추천하지만 영어가 진짜 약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차라리 그냥 전문 영어 과외를 그냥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건이 된다고 하면요. 영스파 어, 프라이빗 클래스 영어 과외가 전국에 열두 개 지점이 센터에서 운영되고 있어요. 왜, 왜 영어 과외를 추천드리냐면, 보통 저도 이제 노베이스 수험생들 많이 강의를 하지만 노베이스 수험생들은 일단 첫 번째 쉽게 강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대형 강좌 인강 같은 경우는 일 년 강의이기 때문에 상당히 진도가 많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빠르게 나간다. 안다는 전제하에. 그래서 이해하기가 힘들고, 두 번째는 어, 노베이스 수험생들은 질의응답을 계속 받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인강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어, 센터 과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도움 받을 수 있는 만큼이라도. 그래서 한번 이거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독학커리는 공유해 드리고, 만약에 그걸 하는데 어렵다 그러면은 저는 프라이빗 클래스 영어 과외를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